안녕하세요. 한마디로닷컴 박기범 강사입니다. 특별한 강의 오늘 여섯 번째 강의일 거예요. 어, 여섯 번째인가 모르겠다. 아무튼 자, 오늘 특별한 강의도요, 여러분 회원님들의 사연부터 소개를 좀 해드리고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오늘 사연의 주인공은요, 크리스님이에요. 크리스님. 크리스님 열심히 공부하고 계신가요? 네. 자, 우리 크리스님께서 올려준 사연 제가 읽어드릴게요. 처음 한마디로닷컴을 접하게 된 건 팟캐스트 방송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이트도 가입을 하고 카페에도 가입을 하고 책도 주문을 했습니다. 사이트를 보니 아래 부분에 또 다른 동영상들이 많더군요. 예, 팟캐스트 보고 오신 분들이 꽤 계시는데 에, 지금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은 팟캐스트에서요, 무료 영어 한마디로닷컴 검색 좀 해주세요. 그리고 좀 들어가서 다운 좀 받아주라. 아, 등수에서 완전 사라졌어요. 백 등 밖으로 나가서 아, 아예 그냥 존재감이 없어요. 한때는 뭐 십오 등까지 올라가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완전 다운됐거든. 여러분들 아이폰 쓰시는 분은 물론 우리 한마디로닷컴 공식 사이트라든지 카페 오시면 다 보실 수 있지만 팟캐스트를 좀 도와주시면, 아, 팟캐스트 순위도 올라가고 그러면 좀 회원수 좀 늘어나고 그럴 거 아니에요. 좀 도와주세요. 오케이? 어, 그 팟캐스트에는요, 사실은 이제 한마디로닷컴 강의 중에서 아, 아주 작은 부분만 올라가요. 사실은 그 영어의 비밀이라는 섹션하고 특별한 강의만 올라가요. 실제로 더 큰 몸짓은, 몸집은 그 본 사이트에 오셔야 공부하실 수 있고요. 그야말로 팟캐스트에는 깃털이죠, 깃털. 아무튼 뭐 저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보시기에 좀 좋으라고 올려놓고요. 어, 사실은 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은 공식 사이트를 저 브라우저로 들어오시면 또 공식 사이트를 접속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팟캐스트로 안 가셔도 되지만 그래도 좀 홍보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셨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크리스님도 마찬가지고요. <laughs> 자, 아무튼 뭐 동영상이 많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계속 사이트에 있는 동영상을 한 번씩 들은 후 교재를 보는 게 나은지 아니면 병행해도 상관없는지, 그 동영상을 설명한 것이 교재인지, 아직 교재를 받기 전이라, 아, 이제 교재 받으셨으면 이제 좀 아시지 않을까요? 갑자기 궁금증이 들어서 글 남깁니다. 공부 순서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이제 질문을 또 남겨주셨어요. 우리 크리스님 감사드리고요. 교재 갖고 공부하고 계신가요? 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교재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clears throat> One, two, three. 자, 네, 교재를 지금 들고 나왔습니다. 지금 표지는 지금 제가 디자인을 좀 바꿔서 요거보다는 좀 더 예뻐진 것 같아. 아무튼 저 처음에 교재를 받으신 분들은 아마 요 디자인으로 받으셨을 텐데 지금 또 다른 디자인이 있어요. 그건 제가 다음에 또 어, 보여드릴게요. 이 교재를 보시면 여기 Secret Grammar라고 써 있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 본 사이트 한마디로닷컴 공식 사이트에 오시면 Secret Grammar 섹션이 있죠. 그 섹션을 이 교재로 공부하시는 거예요. 두껍죠, 굉장히. 그죠? 페이지 수는 한 삼백 페이지가 넘어요. 굉장히 두꺼운 책인데 에, 복사한 거예요. 제본한 거고. 어, 출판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출판하게 되면 아무래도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게 있어서 어, 지금은 좀 허접하게 이렇게 에, 제본을 했는데 그래도 좀 책처럼 보이게 하려고 나름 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에, 지금 나온 교재는 또 조금 더 예쁠 수도 있고요. 정답은 다 뒤에 들어가 있고요. 뒤에 이렇게 해설이랑 같이 들어가 있고요. 앞에는 이런 식으로 교재가 이론이라든지 아니면 문제, 연습 문제라든지 이런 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아무튼 이 교재는요, 여러분들이 Secret Grammar를 쭉 따라오실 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앞에서 제가 수강 안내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그 우리 저 오시면 Secret Grammar에 오시면 영어의 비밀도 있거든요. 영어의 비밀은요, 뭐 양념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것만 뭐 다 보시고 뭐 그걸 끝내야 뭐 Secret Grammar로 넘어오거나 그런 건 아니고 어, 영어의 비밀은 여러분 참고적으로 중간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봐주시면 되고요. 사실은 몸통은 Secret Grammar예요. 그래서 Part 제로 한마디로 공식부터 실제로 공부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어, 이 교재를 어떻게 공부하느냐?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사이트에 오시면 영어의 비밀 몇 개 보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Secret Grammar로 넘어가세요. Part 제로 한마디로 공식부터가 진짜라고. 그죠? 그래서 교재를 가지고서 공부를 하시는데, 아, 물론 교재 안 사셔도 돼요. 교재 안 사셔도 되지만 교재를 사시면 아무래도 조금 더 좋겠죠. 왜냐하면 전체적인 맥락 책을 통해서 앞뒤로 복습도 가능하고 추가 문제가 되게 많거든요. 강의에서 다 못하니까 어, 아마 두세 배 정도 분량의 연습 문제가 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표현들을 여러분이 또 혼자서 공부하실 수 있으니까 교재는 뭐 구입해 주시면 저야 너무 감사하고, 그러나 뭐 교재를 뭐 안 사셔도 괜찮아요. 뭐 저 뭐야 무료라더니 뭐 교재 팔고 있네 그런 소리 하지 마시라고. 아, 사, 사기 싫으면 안 사셔도 얼마든지 다 공부하실 수 있어요. 그죠? 저를 그 이상한 사람으로 보지 마세요. 교재를 필요하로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요청이 많이 들어와서 제가 급하게 이렇게 해서 어, 전해드리는 거고, 뭐 그 교재 갖고 뭐 하면은 조금 남아요, 조금. 근데 그거 뭐 운영비로 쓰고 우리 저 스태프들 밥 사주고 뭐 그런 거 남으면 별로 남는 것도 없어요. 아무튼 그 여러분들이 뭐 교재는 저 근데 대부분 참 감사한 건 우리 교재를 구매해 주시는 분들이 어, 교재를 자기들이 어, 회원분들이 사주시면서 제가 감사하거든 사실. 근데 본인들이 감사하다고 그러세요. <laughs> 그러니까 어, 저는 제가 더 감사한데 아무튼 뭐 허접한 교재, 허접한 강의지만 그래도 어, 이렇게 에, 열성을 가지고선 참여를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요. 교재를 구매하신 그동안 한 오백 권 정도 판 것 같은데 뭐 한 오백여 명의 회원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새로 오신 분들도 강의 좀 들어보시다가 어 이거 정말 괜찮다 싶으시면은 교재 사셔갖고 공부하세요. 어, 교재 아마도 뭐 저 한 권에 만 원이지만 실제로 공부하시다 보면은 그게 백만 원, 천만 원 가치가 있을 거라 분명히, 그죠? 제가 개런티 해드릴 수 있어요. 대신에 열심히 하셔야지, 그죠? 따라오셔야 되고 어느 정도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감이 생길 거예요. 이 교재만 공부한다고 해서 바로 영어가 나오는 건 아니야. 그러나 뭐가 생긴다? 영어의 감각이 생겨요. 어순 감각이 생기고 뭔가 영어의 흐름을 타기 시작한다. 그러면 영어가 좀 재밌어져요. 자, 그거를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에, 우리 저 Secret Grammar 교재를 보시면요. 어, 이런 형식으로 지금 문제가 돼 있잖아요. 물론 여기 이제 일, 이, 삼, 사, 오 번 요거는 제가 영어로 써놨지만 실제 교재에는 다 국어로 돼 있어요. 그래서 국어를 보시고 아이디어를 얻는 거야. 단순히 국어를 영어로 바꾸는 게 아니에요. 오케이? 이게 중요한 얘기인데 한글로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한글을 보고 그냥 기계적으로 영어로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이 한글이 나타내는 아이디어 있죠. 그 생각, 그 상황, 이거를 그려보시라고. 그리고 그 상황일 때 미국인들은 어떻게 표현하는지로 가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어, 뭐가 있을까? 그 말이 있다고 칩시다. 말. 말 그림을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말이 있잖아, 말이. 근데 이거를 딱 보면 이거는 현상이야, 그죠? 현상 또는 시츄에이션이에요. 이거를 똑같이 보면 한국 사람들은 이걸 보고 말이라고 한다고. 그렇죠? 근데 미국 애들은 뭐라고 해요, 이거를? horse라고 하죠. 이해되시나요? 즉 우리가 영어를 한다는 얘기는 말이라는 한국어를 바로 horse라고 외워두는 게 아니야. 오케이? 우리가 말이라는 거를 봤으면 우리는 이걸 떠올려야죠. 말을 실제로 머릿속에 그리는 거야. 그리고 그 말의 이미지와 이 horse를 연결해야 돼요. 이래야 살아있는 영어가 된다고. 그냥 말은 horse고 horse는 말이다 이렇게 해놓으면 뭐가 문제가 되느냐. 실제로 눈앞에 말이 휙 지나갈 때 이거하고 이거는 전혀 다른 애잖아. 즉 언어라는 거는요, 말이라는 거는 이 실제 존재하는 말을 표상하는 어떠한 상징체계에 불과하다고. 이해되나요? 얘를 굳이 말이라고 해야 될 이유가 없어. 개연성이라 그러는데 그게 없다는 얘기예요. 똑같은 이런 말이지만 우리는 말이라고 미국 애들은 말이라고 안 하잖아. 얘가 말인 건 아니라고 사실은. 얘는 얘야. 근데 우리는 그걸 말이라고 표시하는 거죠. 그럼 말이라고 표시는 왜 해요? 상대방이 말이라는 말을 들으면 이걸 떠올리라고 말이라는 말을 쓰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자꾸 단어를 외울 때 말 equal horse, horse equal 말 자꾸 이렇게만 해. 그러지 마시고 horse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뭘 떠올린다? 이걸 떠올릴 수 있도록 가야 돼요. 처음에는 물론 말과 horse를 연결시키지만 결국은 목표는 뭐냐? <coughs> 얘를 딱 보면은 horse를 떠올릴 수 있고 horse란 단어를 딱 보면 말을 떠올리는 거예요. 그래야 영어가 되지.
이해되나요? 이거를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면은 이거 오래 걸린다고. 이거를 이렇게 단순히 영어로 바꿨다가 이렇게 떠올리면 오래 가죠. 시간이 너무 걸리면 언어가 안 되는, 소통이 안 되지, 그죠? 이걸 끊어버려야 돼, 아예. 이해되나요? 그러나 이 두 가지를 결국 연결시켜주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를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걸 쓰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한국말을 기계적으로 horse로 바꾸는 거를 여러분 자꾸 하시는데 그러시면 안 되고, 이 말을 보시면 여러분들은 요걸 떠올리시고 그 다음에 얘하고 이 horse라는 영어하고를 매치시키는 연습을 자꾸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싹 지나가면 말이 후두둑 지나가면 그걸 보고 어 저건 말이네? 말은 영어로 horse고 아 저건 horse구나 이렇게 가면 안 되고 그냥 슉 지나가면 어 horse 이렇게 바로 나와야죠. 이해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얘를 보고 말을이라는 그 단어와 연관시킨 거와 똑같이 얘를 보고 이제는 horse로 그냥 떠올리면 되는 거예요. 이게 좀 약해져도 돼요. 왜냐면 우리는 한국 사람들이니까 이거 이렇게 좀 안 한다 그래갖고 완전히 저 잊어버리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걸로 자꾸 가셔야 된다. 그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한글로 이렇게 제가 문장을 드리면 너무 한글에 집착해갖고 한글을 영어로 바꾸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 한글은 뭐를 드리기 위한 거냐면 이 상황을 머릿속에 그리란 얘기예요. 딱 보니까 어떤 상황이 그려져? 나는 누굴 것 같아? 가능성을 따져보면 어떤 사랑하는 사람과 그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또는 그 사람에게 사랑한다는 마음을 전달하기 위한 어떤 한 애처로운 남자가 보이죠? 그걸 떠올리란 말이야. 여러분이 스스로가 그런 남자가 되세요. 그리고 내 앞에 있는 아리따운 이른 아가씨에게 또는 뭐 반대로 해도 돼요. 그죠? 내 사랑하는 남자친구에게 난 언젠가 너랑 같이 미국을 여행하고 싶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을 그리시고 그 영화 속의 주인공, 그죠? 영화 속의 주인공을 스스로에게 투영시켜갖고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돼보시라고. 아, 내 앞에 이 사랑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한테 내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죠? 이건 사고라고. 언어로 표현이 안 되는 어떤 그냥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이야. 그 생각을 딱 가지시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걸 표현할 때 한마디로 뭘 할 것인가를 제가 여기다 한글로 다 적어놨죠. 여기는 영어로 써 있지만 사실 한글로 다 돼 있어요. 뭐라고 돼 있어요? 나는 원한다. 나는 여행하기를 원한다. 나는 미국을 여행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써놨다고. 그러나 여러분들은 그 한글을 보고 영어로 그냥 막 기계적으로 바꾸지 마시고, 아, 생각의 흐름이 이렇게 흘러가지. 그러면 그거를 한글을 보시고 영어로 연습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한마디로 뭐가 어쨌다고? I want. 그죠? 뭘 원할까 궁금하니까 I want to travel. 여행하는 걸 원하지. 그죠? 그럼 어딜 여행할까? I want to travel the United States. 그죠? 어, 언제 갈까 또는 뭐 누구랑 갈까, 그죠? 여기 누구랑 갈까 먼저 썼지만 사실 someday를 먼저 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상관은 없죠. 그래서 I want to travel the United States with you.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I want to travel the United States with you someday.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하시는 거야. 중요한 건 제가 왜 이렇게 해놨느냐면 이런 아이디어가 떠올랐을 때, 이런 상황이 됐어. 한국 사람이 영어를 할 때요, 이 전체를 머릿속에 다 그린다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야. 이 머릿속에서 영작을 다 하고 말을 하려니까 힘든 거예요. 미국 애들은 절대 그러지 않죠. 뭐라 그래? 이런 상황에서 딱 닥치면 뭐라 그래? I want부터 튀어나와야지. 그게 스피킹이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뭐냐면 시간을 갖고 하면 돼요. 근데 빨리 안 되는 거잖아. 빨리 되려면 뭐 해야 되냐? 일단 시작을 해야 된다고. 그 영어를 실력을 보면 전혀 실력이 없는 사람은 얘기해 보세요. 그랬을 때 음, 단 한마디가 안 나와. 음, 이런 뭐 하는 거야? 머릿속으로 다 한글을 영어로 바꾸고 있어요. 그러면 안 돼. 말하고 싶은 내용에서 빨리 뭐가 어쨌다고 찾아내는. 그러면 영어를 좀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음, 이게 아니라 um, I want, 음, I, I want to travel. 이 좀 나은 거죠. 조금 더 실력 있는 사람들. 음, I want to travel the United States. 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스피드의 문제라 알지? 이 스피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뭐냐면 이 내가 하고 싶어하는 말 중에서 가장 먼저 딱 한마디로 뭐가 어쨌다고 빨리 뽑아내서 입 밖으로 일단 내는 거라고. 그 I want란 말을 내뱉으면서 동시에 뭐가 작용하는 거야? To travel이 떠오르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천천히 연습을 하시지만 이걸 반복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 I want, I want to travel, I want to travel the United States, I want to travel the United States with you, I want to travel the United States with you someday 하고선 생각의 흐름이 점점점 빨라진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요? Well, I want to travel the United States with you someday. How, how do you think of, how, how would you think about that? 그죠? 너 어떻게 생각해? 이런 아시겠어요? 이 스피드는 이걸 반복함으로 생긴다. 그죠? 이거를 이 단계를 거치지 않고요. 이거를 그냥 머릿속에 영작해갖고 말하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어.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이거 포기하고 뭐만 하는 거야? 통으로 외운 거 있죠. How are you? How are you doing? 그죠? 에? I want to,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이런 거 외워갖고 하잖아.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철저하게 여러분들은 이런 아이디어를 먼저 그리시고 한글을 기계적으로 바꾸는 게 아니야. 이 아이디어가 주는 그림을 머릿속에 딱 담고 그 상황을 한마디로 뭐로 표현할 건가? 답은 여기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맞추시라고. 이걸 보지 말고, 이걸 보지 말고, 이걸 딱 보고, 아, 이거는 나는 원한다부터 시작해야 돼. I want부터 튀어나오시란 말이에요. I want는 두 단어밖에 안 돼. 두 단어짜리 한국 사람이 잘할 수 있다고. 맞죠? I want 하는데 뭐가 힘들어? 절대 힘들지 않아요. I want 해놓고 그 다음에 고민하세요. 뭘 원할까? 아, 아, 여행하는 거. I want to travel. to라는 거 발음 안 해도 괜찮아. travel이 중요하지. 이해돼요? 그 다음에 the가 붙느냐 안 붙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어딜 여행하지? 미국이지. 그러면 I want to travel 미국. 그러시라고. 괜찮아. 미국 애들이 미국이 뭐예요? 그러면 어, 아메리카 이러면 되잖아. 이해하시겠어요?
단어나 이런 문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생각의 순서에 맞춰서 그 핵심 단어를 빨리빨리 던지면 돼. I want to travel United States. You, with you, someday. 이래도 미국 애들은 perfect하게 이해한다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 애들은 발음할 때 어떻게 해요? I wanna, I wanna, want to라고 할 필요도 없어. I wanna 그러죠. 그걸 씹어버리는 이유가 뭐야? want to를 씹어버리는 이유가. wanna가 중요한 게 아니야. want, want, want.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travel이 중요한 거예요. to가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이게 빠지냐 들어가느냐에 따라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생각의 순서를 이렇게 정리해서 연습을 계속 하시다 보면 I want 다음에 뭐를 원하지에 to travel이라는 답을 구하기까지 시간이 압축이 될 거라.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바라기로 여러분들은 이걸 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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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아니라 딱 이걸 주면 I want um, uh, to travel um, the United States um, um, with you um, someday. 여기까지 하시길 바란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시길 원한다. 음, I want to travel the United States 이게 아니라 I want um, to, to travel um, the, uh, the United States um, 이렇게 되길 원한다. 이해되시나요? 그게 실제로 영어하는 길이라. 이해되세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스피킹을 어떻게 하느냐면 이 문장을 그냥 외우라 그래. 탈탈 외우라 그런다고. I want to travel the United States with you someday. 외우라 그런다고. 통으로. 언제 다 외우냐고 그거. 외우면은 거기서 응용도 되게 힘들고요. 더디게 된다. 이런 내용 외운 거 아닌 거를 말할 때는 항상 말을 못해요. 이해하시겠어요? 어, 무조건 그 방법이 틀린 건 아니지만 이런 기초적인 훈련이 여러분이 따라와야 돼. 따라서 우리 교재가 이렇게 구성이 돼 있으면요. 여러분들 그냥 이것만 그냥 쫙 써버리고 넘어가면 안 돼. 이거 연습해야 돼요. 언제까지? 완전히 입에 굳을 때까지. 되셨죠? 자, 그래서 연습할 때 어떻게 하시느냐? 처음에 이걸 뽑아내는 거 I want 이거를 여기서 이걸 뽑아내는 작업은 순전히 머리로 가능하죠. 그 I want를 하시라고. 오케이? 그다음에 끝내지 마시고 물론 이 문장을 다 해두시지만 이걸 이렇게 연습을 하시지만 사실상 이거 가지고요. 이 문장을 완성하는 게 아니야. 사실은 뭐냐면 I want, I want to travel 쭉 연습했죠. 그래갖고 이 문장이 좀 확실히 이해가 됐지. 그 다음에 책 넘어가지 마시라고. 이걸 갖고 어떻게 연습하시냐면 다른 상황을 그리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은 뭐였어? 나는 뭔가를 원하는 상황이었잖아. 그러니까 I want라 했지. 그러나 이거 가지고 응용하시라고. 이제는 뭐냐면 I go. 나 갈 거야. I'll go. 나는 먹어요. I eat. 그죠? 나 가요. I go. 또 나 해요. 그럼 I do. 나 공부해요. I study. 나 봐요. I see. 자꾸 머리를 트레이닝 하시라고. 여러분이 상상하는 대로. 나는 지어요. 어, 건, 목, 저 뭐야, 저 건축업 하시는 분들은 전 지어요. 이런 말 할 수 있겠죠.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서 그런 단어들이 떠오를 거라고.
그래야 사람이 그렇잖아요. 제가 살면서 있잖아. 어, 분홍 레이스 달린, 분홍 레이스 달린 그런 드레스 이런 얘기를 내가 왜 하겠어, 평생 남자가. 그런 어휘는 나랑 상관이 없는 어휘라고 사실은. 그죠? 이거 여자친구한테 선물할 때나 한 번씩 쓰겠지. 맞습니까? 즉 내 머릿속에서 자꾸 구, 고민해서 나온 단어들은 아무래도 내가 쓸 가능성이 많은 단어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가 이걸 다양하게 적어주는 게 답이 아니란 말이야. 여러분 각자마다 주로 쓰고 싶은 동사들이 다 다를 수 있어요. 야구 선수는 저는 쳐요. I hit. 나는 바, 던져요. I throw. 이런 단어가 먼저 떠오를 거라고. 그러면 그 단어부터 연습을 해두는 게 효율적이지, 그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I want라는 걸 보고 넘어가지 마시고 I want를 해봤으면 I draw, 난 그려요. I sing, 난 노래 불러요. 난 달려요. I run, 그죠? 어? 난 뭔가 써요. I write. 얼마든지 많죠. 떠, 떠오르지가 않는다고 사전 옆에 보고 저 뭐야 찾으세요. 그리다가 뭐지? 찾으시라고. 그때 사전을 딱 보잖아. 그 단어는 평생 안 잊어버려요. 왜? 내가 내 상, 실제 상황에서 그 단어를 써야 했으니까. 이런 상황은요, 여러분들이 미국에 가야 가능한 거거든? 그러나 미국에 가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이 높아요. 왜냐하면 미국에 가시면 미국 애들이 하는 말에 따라서만 내가 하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할 수가 없어. 그러나 얘는 굉장히 짧은 시간에 나는 던져도 보고 나는 쳐도 보고 나는 받아도 캐치도 해보고 나는 달려도 보고 얼마든지 미국에 있는 경험을 하루에도 수백 가지를 할 수 있는 거죠. 마, 마인드로, 그죠? 이런 마, 마음속으로. 미국에 갈 필요가 없는 거야. 이거를 하시란 말이야. 이거가 잘 안 될 거예요, 여러분들은. 왜? 여러분 머릿속으로 뭔가를 스스로 아이디어를 생산해내는 능력이 굉장히 떨어져 있거든. 한국의 주입식 교육이라는 게 그래서 나쁜 거예요. 주입식 교육은 뭐예요? A 해봐, B 해봐, C 해봐, D 해봐. 오케이? 이거라고. 그럼 미국식 교육은 뭐예요? A 됐지? 그럼 B, C, D, E, F도 너가 해봐. 이게 미국식 교육이고. 제가 던져주는 거야. want를 던져주면 여러분들은 run도 할 수 있어야 되고, catch도 할 수 있어야 되고, hit도 할 수 있어야 되고, see도 할 수 있어야 된다. 아시겠죠?